저희 조코피TV는 인터넷 가전 렌탈 변경 시 현금으로 110만원 당일 지급, 인터넷 끝판왕, 썬팅 필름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선사하는 T9 필름, 고객의 차도 내 차처럼 꼼꼼하게 카스페이스와 함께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조코피TV 조현일입니다. 자, 저는 오늘 아침 8시 반에 중계를 하러 가기 전에 컨텐츠를 하나 찍고 이렇게 또 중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는 승리를 따냈고 LA 레이커스는 패했습니다. 자, 그래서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 네, 어제 경기를 한번 뒤늦게 리뷰를 해볼까 하는데,
Hiding behind Trace. Steph three. Gets.
아, PD! 아우, 답답하다 진짜. 인터넷도 안 된다고 인터넷 끝판왕에서 바꾸라고 했죠. 인터넷 끝판왕에서 바꾸면 혜택이 엄청 많은데 이런 혜택 놓치면 손해니까.
인터넷 끝판왕이 뭐죠?
진짜 뭘 좀 모른다 정말. 요즘에 인터넷이나 정수기 바꾸면 혜택이 엄청 많잖아요. 인터넷 끝판왕에서 현금으로 110만 원이나 주고 있어요. 전화 좀 해보세요. 합리적인 요금 설계로 결합 혜택 72만 원까지도 놓치지 않고 챙겨준다고 하는데 약정 남아있어도 상관없습니다. 얼마를 이득 볼 수 있는지 확인만 해도 스타벅스 커피 쿠폰 증정, 현금 사은품을 혹시라도 더 주는 곳이 있다면 차액 120%를 보상한다고 하니까 다른 곳 알아볼 필요도 없이 믿고 하셔도 됩니다. 지인 소개하면 한 명당 소개비 6만원씩 무제한으로 지급한다고 하니까 정말 쏠쏠하겠죠. 자, 365일 상시 상담 가능하니까 1555-3312 또는 더보기란 고정 댓글 링크로 확인을 해 보시면 됩니다. 자, 인터넷 끝판왕은 제가 정말 강력 추천하는 업체입니다. 많은 연락 주세요. 일단 워리어스의 최근 성적이 정말 인상적입니다. 뚜렷한 상승 일로에 있고요. 그리고 그 중심에는 버틀러의 복귀도 있긴 합니다만 또 다른 선수들의 활약까지 어우러지면서 아주 좋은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일단 뭐 스테픈 커리가 완전히 살아났죠. 후반기에만 평균 득점이 2위입니다. 1위가 셰이 길저스 알렉산더고 2위가 커리고요. 여기에 지미 버틀러가 워리어스 시스템에 완벽하게 녹아들었습니다. 포틀랜드전 트리플 더블을 달성하면서 또 팀을 승리로 이끌었죠. 자, 여기에 주전들의 부담이 줄어들 수 있는 효과가 있습니다. 바로 조나단 쿠민가가 복귀한다는 소식인데요. 이 쿠민가는 오는 새크라멘토 킹스전에서 복귀하게 됩니다. 자, 이 쿠민가가 지난 1월 4일 이후로 빠졌으니까 두 달 넘게 만에 복귀죠. 네, 시즌 내에 두 달 넘게 만에 복귀면 굉장히 시즌 도중에 입은 부상치고는 길게 빠지는 셈인데, 새크라멘토전을 통해서 복귀를 합니다만 출전 시간에는 제한이 있다고 해요. 이 조나단 쿠민가는 부상을 입기 전까지 14경기에서 평균 20.5점을 넣었습니다. 하지만 팀의 상황이 좀 많이 바뀌었죠. 버틀러가 들어왔고 위긴스가 떠났습니다. 그리고 다른 선수들의 역할이나 로테이션도 좀 차이가 있었는데, 쿠민가가 빠르게 적응하는 것도 중요하긴 합니다만 그래도 정규 시즌 종료를 약 한 달 정도 남겨두고 돌아온다는 건 긍정적이라고 봐야겠죠. 그리고 차츰차츰 아마 출전 시간을 늘려갈 겁니다. 발목 부상, 하체 부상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주전들의 부담을 많이 줄일 수 있는 쿠밍가가 가세한다면 워리어스는 날개를 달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 GP2 포틀랜드전 시즌 커리어 하이인 26점을 올렸습니다. 커터로서 또 슈터로서 두 가지 역할을 완벽하게 해냈고 또 디펜더로서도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줬는데 최근 들어서 GP2가 확연히 살아났습니다. 그러니까 커리가 결국에는 GP2의 움직임을 가장 잘 살리는 선수이기도 한데, 왜냐하면 디그린과는 생각보다 궁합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둘 다 비슈터기 때문에, 슈터가 아니기 때문에. 하지만 스테픈 커리가 있을 때 특히나 커리가 더블 팀을 받거나 혹은 블리츠 디펜스로서 수비수를 최소 2명 정도를 몰고 다닐 때 GP2가 해낼 수 있는 역할들이 굉장히 많죠. 특히나 빈자리를 찾아 들어가는 그런 능력도 너무나 출중하고요. 또 지난 경기에서는 슛까지 터졌습니다. 자, 그러면서 GP2가 포틀랜드전 시즌 커리어 하이인 26점을 올렸습니다. 자, 그리고 버디 힐드. 네, 버디 힐드도 지난 경기에서 3점 6개를 뽑아냈습니다. 시즌 초반에 비해서는 뭐 기복이 굉장히 많이 늘었고, 그리고 이제 원래 수비는 좀 약한 선수고, 그리고 드리블을 많이 칠수록, 내가 볼 소유를 많이 할수록 이 버디 힐드는 decision making이 나빠진다는 약점이 있어요. 하지만 반대로 본인의 역할, 그 다음에 워리어스의 시스템에 딱 맞아 들어가는 농구를 그때 딱 시행을 한다면 100% 또 제 몫을 해낼 수 있는 선수긴 합니다. 그리고 버디 힐드는 연봉이 8밀, 그러니까 900만 달러도 하지 않는 선수죠. 우리가 뭐 너무 많은 것을 기대하기에는 애초에 몸값이 싼 선수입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버디 힐드는 충분히 제 몫을 해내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자, 워리어스는 버디 힐드가 18점 이상 넣은 경기에서 무려 13승 1패입니다. 승률이 92.9%, 93% 육박하죠. 그러니까 이 정도면 버디 힐드가 터져야 팀은 이긴다라는 명제를 성립할 수가 있는데, 자, 그만큼 버디 힐드와 또 워리어스의 승리는 맞닿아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이 벤치가 굉장히 강합니다. 지난 경기에서 워리어스의 벤치는 51점, 그리고 포틀랜드의 벤치는 절반이 안 됐어요. 23득점이었는데 이건 또 그야말로 세컨 유닛의 위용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워리어스의 벤치 출전 시간은 20.7분, 리그에서 두 번째로 많습니다. 그리고 득점이 44.6득점, 이것도 2위고요. 한때는 뭐 57점을 넘었었죠. 자, 그리고 리바운드 1위 21.3개, 어시스트 10.6개 2위. 벤치가 매경기 평균 두 자리 어시스트를 거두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네, 그래서 2위를 달리고 있고, 스틸은 또 1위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득점과 리바운드, 스틸에 신경을 쓴다는 건 공수 밸런스가 굉장히 뛰어나다는 거죠. 여기에 야투 시도와 성공 개수 전체 1위, 그리고 3점 시도 개수 전체 2위입니다. 이거는 진짜 뭐 세컨 유닛 워리어스 벤치의 위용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벤치는 강하면 강할수록 좋죠. 그리고 벤치가 강하고 출전 시간이 20.7분이나 된다는 건 그만큼 지미 버틀러라든지 드레이먼드 그린, 그 다음에 스테픈 커리 같은 이런 베테랑들을 아주 아낄 수 있다는 겁니다. 주전들에 대한 과부하가 높잖아요. 100% 나중에 후유증으로 드러날 수밖에 없어요. 그 무대가 언제가 됐고 그 시기가 언제가 됐든 간에. 그런데 워리어스는 특히나 스티브 커 감독은 이런 managing에 아주 능한 인물이죠. 자, 그런데 연승인데 제자리 걸음을 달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최근 10경기 9승 1패 상승세긴 합니다만, 하지만 경쟁팀들과 승차는 변동이 없어요. 네, 가장 큰 이유는 서로가 연승을 달리고 있기 때문이거든요. 4위 멤피스가 41승 24패로 현재 3연승이고요. 그리고 5위 휴스턴도 40승 25패 3연승입니다. 그리고 6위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가 5연승 중인데 37승 28패. 그리고 7위 미네소타가 워리어스를 또 아주 턱밑까지 추격하고 있습니다. 5연승 달리면서 37승 29패에다가 루디 고베어가 돌아왔거든요. 승차를 살펴보면 4위까지도 뭐 충분히 노려볼 수는 있지만 사실 쉽진 않고요. 휴스턴 로켓츠와 승차는 3경기입니다. 보통은 페넌트레이스에서 3경기 차이를 줄이는데 한 달 정도가 소요된다고 다들 이야기를 해요. 지금 딱 휴스턴 로켓츠와의 승차가 3경기고요. 그리고 미네소타 팀버울브스가 한 게임을 더 치렀는데 반경기 차이로 자신들을 쫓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뒤가 서늘하면서 또 앞을 바라봐야 되는, 어떻게 본다면 좀 쉽지 않은 순위 싸움에 놓여 있지만 한때 서부 10위 또 11위에 놓여 있었던 그런 부분들을 감안한다면 진짜 뭐 천지개벽이라 볼 수가 있죠. 여기서 어떤 팀이 연승을 길게 이어나가느냐도 중요하지만 어떤 팀이 연패를 짧게만 기록하느냐, 이 부분도 신경을 써야 되겠죠. 자, 경쟁팀들 역시 연승 중입니다. 그리고 7위 미네소타마저 현재 5연승이고요. 플레이오프 직행 티켓이 주어지는 6위 싸움은 제 생각에는 아마도 정규 시즌 종료일까지 지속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지금 팀이 잘 나가는 와중에도 스티브 커 감독은 굉장히 인내심 있게 로테이션을 돌리고 있죠. 뭐 버틀러를 40분을 쓴다든지, 뭐 또 스테픈 커리의 뭐 몸 상태가 좋지 않은데 무리하게 내보낸다든지 이런 결정이 없어요. 네, 그리고 워리어스는 릭 셀레브리니라는 선수들의 출전 여부, 그 다음에 출전 시간을 결정하는 그런 권위자가 있습니다. 근데 이분이 뭐 현지에서 굉장히 평가가 좋더라고요. 선수들의 몸 상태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그리고 또 어떤 식으로 출전 시간을 늘리면서 또 back-to-back이나 혹은 과부하가 걸렸을 때 관리를 하는지 부분에 대해서 아주 잘 판단을 내리는 인물입니다. 릭 셀레브리니라는 인물이 있기 때문에 워리어스가 또 이런 부상을 잘 입지 않고 현재까지 승승장구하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지미 버틀러는 지난 포틀랜드전에서 트리플 더블을 달성을 했죠. 1972년 이후에 워리어스에서 워리어스 유니폼을 입고 트리플 더블을 가장 빠르게 달성한 선수 목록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1972년에는 릭 베리가 단 9경기 만에 트리플 더블을 달성을 했고요.
버틀러는 워리어스 유니폼을 입고 13경기 만에 트리플 더블을 달성했습니다. 뭐 릭 베리 다들 기억나시죠? 이렇게 강백호 자유투로 아래쪽에서 이렇게 KBL 뛰는 오누아쿠처럼 undershot으로 자유투를 던지는 선수였는데 이 기록을 달성을 하고 그리고 그로부터 3년 안에 우승을 했어요. 물론 뭐 지미 버틀러가 남아있는 커리어 자체가 3, 4년이지 않을까 싶긴 한데 뭐 릭 베리와 평행 이론을 가져간다면 이것도 워리어스 팬들에게는 굉장히 반가운 소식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스테픈 커리가 50점을 올렸을 때 버틀러의 첫 동료가 됐죠. 바로 커리가 50점 올렸을 때 버틀러의 동료 가운데 단 한 명도 50점을 올린 적이 없어요. 그런데 커리가 50득점을 올린 첫 번째 동료가 됐고, 그리고 버틀러 영입 이후에 골든스테이트가 한때 리그에서 가장 많은 자유투를 얻어냈습니다. 이거는 결국에 스테픈 커리, 뭐 지미 버틀러 이 두 명의 페어링이 그만큼 잘 맞는다는 거죠. 지미 버틀러가 파울 유도를 워낙 잘하잖아요. 그러니까 파울을 유도해 놓으면 팀 파울이 쌓이죠. 그 다음에 개인 파울도 쌓입니다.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수비의 강도는 상당히 애매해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후반기 들어서 스테픈 커리가 restricted area와 paint zone 내에서 야투 성공률이 큰 폭으로 올랐거든요. 가장 큰 원동력은 버틀러나 혹은 동료들의 step up으로 인해서 상대가 팀 파울을 초과하거나 혹은 팀 파울을 초과할랑 말랑할 때, 선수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팀 파울에 걸쳐져 있을 때가 굉장히 수비가 어렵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판단을 내리기도 쉽지 않고, 그런 상황을 스테픈 커리가 slasher로서, slasher는 말 그대로 림 쪽으로 돌파하는 선수잖아요. 이 slasher로서의 면모를 그런 쪽으로 굉장히 잘 발휘하고 있다는 분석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저도 일견 동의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림 공략이 가능한, attack the rim이 가능한 쿠민가가 돌아온다면 저는 워리어스가 날개를 달 수 있고 또 지금의 자유투 수치를 유지할 수 있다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버틀러의 효과, 특히나 놀랄 만큼 버틀러는 앤드루 위긴스의 워리어스 기록과 대동소이합니다. 더 나은 부분도 있고 3점 같은 경우에 당연히 더 떨어지고요. 그런데 뭐 전체적으로는 엇비슷해요. 그런데 결국 팀의 체질이 확 바뀌는 건 이런 부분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스테픈 커리가 벤치에 앉아있을 때 드레이먼드 그린 혹은 지미 버틀러가 또 double linker로 나설 수 있고, 또 버틀러가 heavy ball handler로 나설 수 있고, 또 자유투를 얻어낼 수 있는 그런 자유투 슈터로도 활용이 되다 보니까 예전에는 clutch time 펼치면 워리어스는 한 4번 이기고 한 5번 지는 느낌이었죠. 실제로 클러치 승률이 5할에 불과했었고, 하지만 최근 들어서 지미 버틀러와 워리어스를 살펴보면 클러치 상황에서 이만큼 편안할 수가 없습니다. 그만큼 지미 버틀러와 스테픈 커리, 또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가 승부처에서 어떤 식으로 경기를 마무리하고 매조지하고 상대에게 파울에 대한 부담을 안기면서 플레이를 하는지를 습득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당연히 커리도 있지만 버틀러 영입 효과가 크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새크라멘토전의 관건은 쿠민가의 복귀죠. 이제 쿠민가가 얼마나 조바심을 내지 않고 본인의 경기 감각, 매치 핏, 녹슬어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두 달 넘게 만에 복귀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쿠민가가 어떻게 팀에 녹아드는지, 그리고 스티브 커 감독이 나중에 쿠민가가 90% 이상의 몸 상태가 올라왔을 때 쿠민가를 어느 시점에 투입을 하고, 그리고 어떤 옵션을 맡길지, 또 수비에서 드러나는 쿠민가의 약점을 또 어떤 방식으로 메울지, 그리고 로테이션이 또 어떤 식으로 조정이 될지 함께 지켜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는 승승장구하고 있지만 순위 싸움을 펼치고 있는 휴스턴과 미네소타의 기세 만만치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워리어스는 현재 부상자가 돌아오는 반면에 레이커스는 르브론 제임스가 사타구니 부상 때문에 약 한 열흘 전으로 빠질 것 같아요. 레이커스도 잘 버티는 게 중요한데, 자, 이 두 팀의 소식들을 또 끊임없이 업데이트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저는 오늘도 중계가 있고요. 그리고 내일 아침에도 제가 스포티비에서 중계를 합니다. 여러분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 내일은 현 시점 NBA판에서 가장 뜨거운 국내 셀럽을 모시고 내일 오랜만에 저희가 컨텐츠도 찍고 또 술방 라방도 진행할 예정이니까 많이들 들어오셔서 또 저희의 라방을 재밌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시즌 마지막으로 가는 7차 서부여행 직관 이벤트 자리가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여러분께서 또 채워주시면 완판 공지 띄우고 기분 좋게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따가 스튜디오에서 또 이 복장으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